펜쇼 칼리지의 다른 문의사항이나 입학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캐나다 홍보관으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편하게 연락을 하시고 추가적으로 저랑 일 대일 상담을 원하신다면 캐나다 대학 홍보관으로 연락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학교의 또 인기 전공이죠. 자동차학과, 그다음에 자동차학과 캠퍼스가 또 바-, 따로 배치가 되고 있고 온타리오에서 제일 큰 자동차학과 캠퍼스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다른 학교와 차이점은 co-op이 포함되어 있고 일 년에 세 번의 입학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motive power에서 이제 automotive와 디젤로 나눠져 있는데, 어, 디젤 같은 경우에는 순수하게 디젤 엔진으로 운영이 되는 차량을 수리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Automotive는 조금 범위가 넓어요. 어, 휘발유로 운영되는 차량, 그다음에 하이브리드, 그다음에 전기차, 요렇게 세 가지 차량을 정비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코로나 상황에도 일자리가 엄청 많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clears throat> 코로나 때는 소규모로 또는 내가 아는 사람들로만 이제 뭐 여행을 다니시던가 캐나다도 캠핑의 붐이 일어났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차량의 사이즈가 커지거나 아니면은 이제 차량으로 갈 수 있는 곳으로 뭐 휴가를 가시다 보니까 내가 예전보다 차량을 더 많이 운행을 할수록 정비를 더 많이 받아야 되다 보니까 자동차학과 학생분들은 코로나 때 취업이 엄청 잘 되셨어요. 그리고 이제 co-op이 있다 보니까 co-op도 쉽게 찾으실 수 있었고, 자동차학과는 코로나 전 상황과 코로나 중에 그리고 코로나 팬데믹이 끝난 후에도 어, 지금도 뭐 팬데믹이긴 하지만요. 그래도 여전히 꾸준히 취업이 잘 되는 전공입니다. 그래서 항공과가 생기면서 많이 주춤했었지만 다시 한국 분들한테 인기가 많아지고 있고요. 실질적으로는 자동차학과가 salary가 매우 높습니다. 자격증을 취득을 하신 후에는요. 그리고 한국 분들이 많이 관심 있어 하시는 항공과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저희 학교 항공과는 런던 국제공항 안에 위치가 되고 있고 지금 사진으로 보이시는 게 항공과 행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에어 캐나다에서 사용을 했었지만 저희 학교에서 이 hangar를 샀고요. 그리고 파란색 삼 년제 전공이 따로 있고 이 년제 전공이 따로 있는데 삼 년제는 뭐 정비와 전자를 같이 들으실 수가 있고 그다음에 커머셜 플라이트는 뭐 파일럿이 되고 싶으신 분들, 그다음에 빨간색은 이 년제 전공인데 Aircraft Maintenance, 정비와 avionic 전자가 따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희 학교의 장점은 소규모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모든 전공이 한 반에 열여덟 명, 최대 국제학생과 Canadian 학생들을 포함해서 팔십 명씩밖에는 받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공이 빨리 마감이 되는 편이다 보니까 빨리 지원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항공기는 다시 조립을 하면 다시 운항이 될 수 있는 항공기만 사용을 하고요. 어, 실제로 항공사에서 사용되는 부품들만 사용을 합니다. 모형을 저희는 사용을 하지는 않고요. 그리고 co-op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학생분들이 방학에 co-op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 에어 캐나다와 또 파트너십이 되어 있는 학교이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에어 캐나다의 모든 학생들이 co-op을 나가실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한국 분들한테 또 이제 인기가 있는 게 그 postgraduate 있는 리모트 파일럿 드론학과죠. 그래서 드론학과를 가지고 있는 또 유일한 학교이기도 하고 드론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점점 많이 생기고 있고 캐나다에서는 한국보다는 더 많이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배송도 시작을 하기도 했고 뭐 농업을 하시는 분들이 농약을 뿌리실 때에도 항공기로 예전에는 뿌렸지만 비용이 엄청 비싸서 드론으로 요즘에는 사용을 많이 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제작, 디자인, 뭐 수리, 정비, 그다음에 컨트롤, 그다음에 레코딩 다양한 것들을 그 리모트 파일럿에서 배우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캠퍼스는 런던의 다운타운에 위치하고 있는 캠퍼스고요. 여기에서 제가 어, 추천을 해드릴 수 있는 전공은 게임 디자인, Interactive Media Development, 그다음에 애니메이션, 그다음에 Broadcasting, Television and Film Production, 그리고 Interactive Media Design 이렇게 전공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애니메이션이랑 게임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캐나다에서 엄청난 붐이 일어나고 있고 어, 많은 분들이 코로나 팬데믹, 아, 코로나 상황에서 근무를 자택에서 하시거나 학업도 자택에서 하실 때 뭐 제일 쉽게 시간을 보내실 수 있는 게 아무래도 게임과 애니메이션이지 않았나 싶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 산업들이 많이 붐이 일어나서 지금도 꾸준하게 취업이 잘 되고 있는 전공이고 한국 학생분들도 많이 선호를 하고 계세요. 그리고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평균적으로는 사 년제가 많은데 저희는 이 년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 년제로 공부를 하면 충분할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무래도 저희 학교만 이 년제로 운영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학과장님한테 여쭤본 게 있는데 왜 저희 학교만 이 년제로 운영이 됩니까? 라고 여쭤보니까 저희는 traditional한 옛날 방식은 가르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요즘에 트렌드한 것만 가르친다고 해요. 그래서 사 년까지는 필요가 없고 실제로 현재에서 사용되고 지금 제일 필요한 기술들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년이면 충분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traditional한 기술을 배우고 싶으시다면 저희 학교가 잘 안 맞으실 수는 있지만 요즘에 트렌드한 기술과 빨리 취업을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저희 학교가 맞으실 수는 있어요. 그리고 저희 학교는 이십일 년도에 어도비 캐, 어, 크리에이티브 캠퍼스가 생기면서 어도비 회사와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어도비에서 제공되는 프로그램들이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애니메이션과 뭐 미디어, 그래픽, 게임 디자인 학생분들 아무래도 어도비 프로그램 많이 사용을 하시죠.
비용 지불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희 학교에서 비용을 지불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Interactive Media Design 같은 경우에는 왜 인기가 좋으냐면요. 원래는 비인기 전공이었어요. 근데 코로나 상황에 모든 회사 분들이 소셜 미디어로 온라인으로 상품을 소개하고 판매를 하고 광고를 하셔야 되다 보니까 Interactive Media Design 학생분들이 엄청나게 많이 필요했었고요. 코로나 상황에 계속 유지해왔었던 온라인 세일즈를 지금 멈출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모든 분들이 익숙해지셨기 때문에. 그래서 Interactive Media Design 학생분들이 취업을 하실 곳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모든 상품의 가격이 매여져 있는 거는 Interactive Media Design 분들이 다 상품을 광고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좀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우리나라 네이버 블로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나라는 어, 네이버라는 회사에서 어, 소상공인 분들이 쉽게 광고를 하실 수 있게 블로그라는 플랫폼을 만들어 드렸지만 북미 지역에는 그런 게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Interactive Media Design 학생분들이 만들어 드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그래픽 디자인과 web development 전공이 반반 섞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정말 요즘에는 인기가 많이 있는 전공이고 취업을 하실 때에도 수월합니다. 두 번째 다운타운 캠퍼스는 어, 호텔 경영학과 캠퍼스고요. 아무래도 호텔 경영학과는 많은 학교들이 가지고 있지만 어, 한 가지 차이점을 설명을 해드리면 저희는 저희 자체 운영을 하고 있는 레스토랑이 있어요. 그 셰프 테이블이라는 레스토랑이 있는데 학생분들이 수업 중에 음식을 만드시고 서빙을 직접 하시고 고객을 상대하고 디저트를 만들고 그거를 판매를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Food and Beverage 학생분들이 고객한테 주문을 받고 그거를 culinary management 학생분들한테 전달을 하면 수업 중에 그걸 만들어서 Food and Beverage 학생분들이 다시 delivery를 하는 거고요. 서빙을 하고 고객을 응대를 하고 디저트도 베이킹 학생분들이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업을 하시면서 실질적인 어, 경험을 같이 하실 수 있는 펜쇼 컬리지 hospitality 캠퍼스고요. 그리고 Nutrition Food and Service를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이것도 요즘에 인기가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원래는 이제 이거를 졸업을 하시고 뭐 영양사가 되시거나 병원에서 근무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셨는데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 많은 분들이 이제 조금 체중이 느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느는 게 느껴지셔서 칼로리를 조금 컨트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셨죠. 우리나라는 예전부터 이런 도시락 서비스가 많이 잘 되어 있었지만 캐나다는 없었거든요. 근데 요즘에 엄청 많이 생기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음식을 칼로리를 측정을 하고 음식의 플랜을 짜드리는 것들을 하실 수 있는 게 Nutrition and Food and Service Management 학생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공도 엄청 인기가 많아지고 있고 취업을 하실 수 있는 것도 많이 생기고 있어요.